아버지 하나님, 우리나라에 비가 너무 많이 와서 걱정이 많습니다. 많은 이웃들이 비로 인해서 피해와 고통을 겪고 근심하고 걱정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비로 인해서 피해와 고통을 당하는 우리의 이웃들을 긍휼히 여겨주시옵소서. 그리고 이 재난에서 우리를 도우시고 구하여 주시옵소서. 얼마 전까지 우리는 농작물이 타들어가서 비가 오기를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비가 너무 많이 와서 걱정하고 있습니다. 인간이 엄청난 문명을 이루었지만 자연의 거대한 힘 앞에서 인간의 힘이라는 것이 정말 보잘것없음을 새삼 깨닫습니다. 이렇게 기후가 변하는 이유가 지구가 점점 더워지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지구가 점점 더워지는 이유는 우리 사람들이 사용하는 과도한 에너지 때문이라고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 옛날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예배가 무너지고 공의와 정의가 무너졌을 때 유대 땅이 황폐해졌던 것을 기억합니다. 그때 하나님은 예언자를 통해서 예배가 회복되고 공의와 정의를 세우라고 하셨습니다. 이제는 유대 땅이 아니라 전 지구가 점점 더 황폐해져 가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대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올바른 예배를 회복하고 공의와 정의를 세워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회개가 교회로부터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과 함께 이웃과 함께 살아가고 있는 우리 교회가 이 시대적인 징조 속에서 예언자적인 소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깨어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서로 연결되어 있음을 깨어 지킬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과 우리는 연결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지구의 상태와 우리가 연결되어 있음을 깨어 있어서 평화를 지킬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시대가 어려워질수록 사람들은 더 이기적이고 자신만의 성을 쌓으려 할 텐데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오직 하나님을 예배하며 서로를 돌보아 사랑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